발해. 발해만큼 한국인의 마음을 울렁이게 하는 나라는 없을 것입니다. 강역이 사방 9천리에 이를 정도로 강대국이었던 발해는 서쪽으로는 요하 동쪽, 북쪽으로는 흑수라 불리는 흑룡강, 동쪽으로는 극동지역인 현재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톡, 남쪽으로는 대동강 이북까지 다스렸던 대국이었습니다. 또한 한반도 역사상 가장 큰 영토를 차지해 통일신라의 4에서 5배, 고구려 영토의 2배까지 다스렸기에 발해는 바다 동쪽의 번영한 나라라는 뜻의 해동성국으로 불렸습니다. 200년 동안 찬란한 역사를 자랑했던 발해였지만 알 수 없는 이유로 2주 만에 멸망해버렸고 발해와 관련된 대부분의 서적이 소실되었기 때문에 한국의 가장 자랑스러운 역사가 통째로 사라져버렸습니다. 다행히 조선 후기 북학파 실학자 유득공이 저술한 발해고를 통해 발해는 한국의 역사로 인정받을 수 있었지만 문제는 발해에 대해 증언하는 책이 우리나라에는 발해고 한 권밖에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발해가 우리 역사이기는 하지만 우리는 역사적 증거가 부족하고 오히려 중국의 역사서에 발해 관련 내용이 더 많을 뿐만 아니라 발해의 체제가 소수의 고구려 귀족들이 다수의 말갈인들을 다스렸다는 구조였기 때문에 이러한 이유로 중국은 발해 역사를 말갈의 역사로 조작하려 하고 있습니다. 발해가 우리 역사라는 것은 명백한 사실이지만 우리 역사 발해는 일제강점기 식민사학자들의 역사 왜곡으로 인해 현재 국사교과서에서 배우는 발해의 영토는 원래 영토의 많은 부분이 소실된 상태로 배우고 있는데요. 하지만 21세기에 이르러 발해의 유적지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발견됨에 따라 발해는 우리의 역사상 가장 큰 나라로 기록되었지만 그보다 훨씬 더 방대한 나라일 것이라는 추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근거로는 연해주 블라디보스톡 중북부 지역에 있는 콕샤로프카성 유적지와 러시아 아무르강 유역에 위치한 트로이츠코예 유적지가 있는데요. 먼저 콕샤로프카성은 2006년부터 2013년 총 8년 동안 진행된 한국-러시아 발굴단의 조사를 통해 발해가 연해주까지 뻗어갔다는 것이 입증됩니다. 조사단은 러시아의 연해주 부근 시골 마을에서 한 변의 길이가 10에서 13m에 이르는 대형 건물터 7개를 발견했는데요. 그들은 그곳에서 고구려부터 이어져 온 한민족의 온돌 초기 형태인 쪼꾸들의 흔적을 발견합니다. 연이어서 신라, 백제, 가야 유적지에서 발견되는 장식용 그릇 받침이 4점 등 수많은 유물들까지 대거 발견되어 전문가들은 발해가 연해주 지방을 핵심 무역 거점으로 활용했을 가능성을 제시했는데요. 이 유적지를 통해 콕샤로프카성 유물이 말갈족이 세웠다고 주장했던 러시아 사학자들은 최근에는 발해가 그 기원국가라는 것에 동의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유적지는 트로이츠코예입니다. 이 땅 또한 러시아에 위치한 땅으로 이곳에서도 1천여 기의 발해 양식의 고분과 고구려의 석실 고분과 대규모 성터, 매목광 또는 목관을 태우는 장법 등 발해의 매장 풍습이 다수 발견되었는데요. 만약 트로이츠코예까지 발해의 역사라는 것이 사실로 입증된다면 중국 영토의 상당 부분을 차지했다는 것이 밝혀질 것입니다. 발해는 명백한 우리의 역사이지만 아쉽게도 그것을 증거하는 문헌이 거의 없다 보니 수많은 증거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과거 일제강점기라는 특수 상황 때문에 동북공정을 통해 발해는 나라의 기원조차 중국의 역사 속 한 나라로 조작되고 있는데요. 우리 국민들이라도 발해에 대해 올바른 역사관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잃어버린 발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